안녕하세요. 저는 19살 박진혁입니다. 저 피혁이라고 합니다.
피혁.
<laughs> 아, 좀 되게 민망하네요. 저는 창원에서 춤을 팝핀을 하고 있는 18살 이보민이라고 합니다. 댄서 name은 아직 못 정했어요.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1년 반 조금 넘었어요. 네. 그냥 <laughs> 진짜 운인 것 같았어요.
저 그 World Famous 분들 그 handshake 그 행사에서 했던 그, 네, 그거 엄청 좋아해요.
음. 쇼케이스. 음. 그럼 개인적으로는 막 보는 영상 있어?
네.
한 명의 댄서 배틀 영상이라든지.
아, 그 라인업 행사에서 했던 건데 그 호진 선생님이 하셨던 그, 네, 저지쇼 엄청 좋아해요.
음. 저지쇼? 어.
있는데, 어떻게, 지금 그 호진님 라인업 그건데, 그 팝핀을 약간 그만둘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영상을 보고 그냥 지금 약간 데이터 부족한데 이거를 진짜 정말 좋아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못하니까 그 느낌이 안 왔었는데 이걸 보니까 다시 대리적으로 느낀 거예요. 네, 약간 상상하게 된 거예요. 근데 약간 저 혼자 그렇게 느낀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전에 waacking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배틀장을 가봤는데 그 노래의 세션이나 이게 질감 같은 거를 가장 찰지게 표현한 게 팝핀이 약간 좀 약간 되게 착 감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게 제일 노래에 충실한 것 같다 싶어서 좀, 네, 팝핀을 한 것 같아요.
저는 진 분이요.
어.
약간 인스타로 좀 많이 봤던 분이고 되게 잘 추시는 것 같아가지고 멋있게.
음. 되게
아이언맨. 네. 그분의 약간 음악을 표현하시는 방법? 그런 거나 들으시는 법? 그런 걸 좀 더, 네, 네.
저는 도균 투타팀 되게 좀 다른 분들과 달리 약간 팝핑적인 매력 말고 좀 약간 다양하게 멋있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 스타일로 네, 네, 엄청 좋아해요.
오. 음. 음. 멋있. tutting 좋아해?
근데 약간 다른 사람들은 약간 이런 거 겹치지 않아요? 개인 하고 싶어 했던 사람이랑 같이 프로모션 찍고 싶어 했던 사람이 약간 겹치지 않아요? 다. 이거는 호환 제이. 네.
한 달 레슨으로 듣고 싶은 댄서가 있을까?
저 도균 선생님이요.
오.
<laughs> 정말 많이 배우고 싶었는데 딱히 그게 혼자 가가지고 배울 용기가 안 나가지고.
음. 음. 개인 레슨으로서 듣고 싶은 댄서는 혹시 누구야?
역시 도균 선생님.
아, 역시 도균.
네. <laughs> 운 띄워주세요.
이게 아, 도,
도가 지나친 균덩어리 코로나?
균. 어. <laughs> 아,
개인 레슨이요? 개인 레슨은 도균.
네. 아, 약간 뭐라 설명해야 되지? 그냥 일단 제일 많이 찾아보고요. 네, 약간 아 그냥 이유 없는 약간 끌림? 이행시 이 부분이 제일 아 해주세요. 운 띄워주세요.
도.
어, 네, 도균님의 저희 군주님이세요. <laughs> 군주, 군주.
어떤 거? 뭐라고? 군주. 아,
균 말고 군으로 바꿔주세요.
이해 완료.
네.
우리가 이제 다음 촬영으로 넘어가서 영상을 하나 더 찍을 거야.
네.
어, 찬채로 가요? 아니면 뗄까요?
아니야, 아니야. 하고 제가 어차피 카메라 줄 거라서.
아,
팝핑을 근데 약간 전공 같은 느낌으로 하진 않고 힙합이 전공인데 그냥 팝핑을 약간 같이 배운 힙합이랑 해가지고 한 1년 좀 넘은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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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춤은 그러면 춤은 언제 췄어?
춤은 중3 때부터 중2? 중3 때부터 춘 것 같아가지고.
어.
제가 딱 춤을 시작하고 나서 코로나가 터졌거든요.
어. 아, 그래?
팝핀을 딱 이제 하고 나서. 그래서 딱 그때부터 약간 배틀이라든지 연습회가 다 없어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는 정말 혼자 연습을 계속했거든요.
음,
그래서 아, 좀 이 김에 아는 사람도 좀 생기지 않을까. 약간 기대감?
음.
근데 여기에서 뭐 할 것 같아?
네. 네?
여기서 뭐 할 것 같아?
춤출 것 같아요. <laughs>
여기에서 너의 상대와 배틀을 할 거야.
네. 아, 진짜요?
기분이 어때?
누군지는 이름은 아는데 이제 아는 사이는 아니에요.
여자친구거든, 이게.
아,
돌발 배틀이잖아. 나 신발 갈아 신는.
이럴 것 같은.
이럴 것 같았지?
지금 바로요?
이제 몸만 풀고 이거 바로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언제 할지 몰랐지?
네.
준비됐어?
네.
언제나 준비.
Just keep the dance. The dance is greater than anybody. It's greater than the Boogaloos. It's greater than Fab Five. It's greater than any other popping, locking, house, whatever. The dance is first, and the dance will outlast everybody because people die, but the dance will live on. Okay? Peace. All right, stay strong.
JG.
2, 1, 2, 5.
If at first you don't succeed, try, try again. You gotta keep on going, keep on moving, keep on trying to do it. If at first you don't succeed, try, try again. You gotta keep on going, keep on moving, keep on trying to do it. If at first you don't succeed, try, try again. You gotta keep on going, keep on moving, keep on trying to do it. If at first you don't succeed, try, try again. You gotta keep on going, keep on moving, keep on trying to do it. If at first you don't succeed, try, try again. You gotta keep on going, keep on moving.